51장. 또 내게 지팡이 같을 때 주면 말하기로 일어나사는 성경과 재단과 그 안에서 경비하는 자들을 측량하되 성경 바깥 마당은 측량 하지 말고 그냥 부라. 이것은 이방인에게 주었은지 그들이 거룩한 성을 마흔 달 동안 짓밟으리라. 내가 나의 두 증인에게 권세를 줄리니 그들이 굶은 배옷을 입고 천 이백 육십 일을 예언하리라. 그들은 그들은 이 땅의 주 앞에 서 있는 두감람나무와두족대이 만일 누구든지 그들을 해하고자 하면 그들의 입에서 불이 나와서 그들을 원수를 삼켜버릴 것이요 누구든지 그들을 해하고자 하면 반드시 그와 같이 죽는다 그들이 본능을 가지고 하늘을 하늘을 타다 그 연해하는 날 동안 비가 오지 못하게 하고 또건너을 가지고 물을 피로 변하게 하고 아무 때든지 원하는 대로 여러 가지 재앙으로 땅을 치리도록 하. 그들이 그 증언을 마칠 때 무적행으로부터 올라온 짐승이 그들과 더불어 전쟁을 일으켜 그들이 이기고 그들을 이고 그들을 그들 이고 그들을 죽일 터인지 그들의 시체가 큰성기에 있으니 리그 성은 영적으로 하면. 소돔이요, 소돔, 소돔이라고 소돔이라고도 하고, 아 소돔이라고 다음 그 영적으로 하면 소돔이라고도 하고, 애국이라고도 하니 곧 그들이 죽게서 십자가에 못 박힌 못박 곳이라 백성들, 백성들과 족속과 방언과 나라 중에 네. 나라 중에서 사람들이 그 지체를 사흘 반 동안 보며. 무덤에 장사하지 못하게 하리거다이 두지 두 선지자가 땅에 사는 자들을 괴롭게 한거로 땅에 사는 자들이 그들이 죽음을 즐거워하고 기뻐하여 서로 예물을 보내리라 하더라. 그3일반 후에 하나님께로부터 생기가 그들 속에 들어가매 그들이 발로 일어나서 구경하는 자들이 크게 두려워하더라. 하늘로부터 큰 음성이 있어 이리로 올라오라. 이리로 이리로 올라오라 함을 그들이 듣고 그름을 타고 하늘로 올라가니 그들이 의 원수들도 구경하더라. 그때큰 지진이 나서 성 10분의 1이 무너지고 지진에 죽은 사람이 7천이라. 그 남은 자들이 두려워하여 영광의 하늘의 하나님께 돌리라돌리라 돌리더라. 돌리더라. 둘째 하는 지나갔으나 보라 셋째 아가 속히 이르는도다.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하늘에 큰 음성들이 나서 이르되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로를다 시리로다 하니 하나님 앞에서 자기 보좌에 앉아 있던 이집트 장로가 엎드려 얼굴을 엎드려 얼굴을 그들 얼굴을 땅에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감사함 나니 옛쪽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주하나님 곧 잔능하신 이어 친히 큰 권능을 잡으시고 왕로로 다시 도다. 이방들이 분노함에 주의 진노가 내려 죽은 자를 심판하시며 종 선지자들과 성도들에게 종 종선지, 선지자들과 성도들에게 또 작은 자든지 큰 자든지 주의 좀경외하는 자들에게 상, 상 주시며 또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을 멸망 멸망시킬 멸망시키실 때로 소이다 하더라 이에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이 열리니 황전 성전 안에 성전 안에 하나님 언 약계가, 보 이며 또 번개 와 음성 들과 우레 아 지진과 번개 와 음성 들과 우레 아 지진과 큰우 박이 있 더라. 아멘.